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의 성공밥상 백삼 회차의 내용은 반응을 얻는 판매 메시지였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백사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스토리로 판매하면 반응을 보인다 입니다. 스토리로 판매하면 반응을 보인다. 여러분 영화 좋아하세요? 어떤 영화를 좋아하십니까? 저도 영화를 좋아는 하는데 영화를 볼 시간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주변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 얘기를 하면서 저에게 아직도 그 영화를 안 봤느냐고 핀잔을 주면 뒤늦게 보게 되든가 아니면 끝까지 못 보고 있다가 추석이나 설날 명절에 티비에서 방송해주면 그때서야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 본 영화 중에서 신과 함께라는 영화가 떠오릅니다. 죽어서 저승에서 심판을 받는 이야기인데 이 영화를 통해서 저승에 대해서 가상체험을 하게 됩니다. 또 하나가 안시성이라는 영화입니다. 당태종이 고구려 침공 시 안시성에서 양만춘이 당태종의 침공을 막아내는 얘기죠. 양만춘 성주를 따르는 안시성 백성들과 함께 일심단결해서 대군을 막아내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를 통해서 당시의 상황을 가상 체험하게 되죠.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영화 얘기를 합니다. 티비 연속극, 드라마에 심취해 있는 사람들도 있죠. 티비 드라마를 통해서 시청자들은 가상의 상황을 체험하고 소비합니다. 이처럼 고객은 스토리를 가상 체험하기 위해서 영화도 보고 티비 드라마도 보는 거죠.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것은 그 주인공의 인생을 가상 체험하기 위한 거죠. 고객들이 상품을 사는 것도 다르지 않습니다. 상품을 구매하는 행위는 그 상품을 만든 회사나 또는 제작자의 스토리를 가상 체험하고 싶어서입니다. 상품을 통해서 스토리를 소비하고 있는 거죠.
영어 회화를 가르치는 시원스쿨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뭐 이렇게 얘기하죠. 영어가 안 되는, 안 되면 시원스쿨이라는 판매 메시지로 영어 왕초보들에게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기초 공부 방식이라는 스토리를 제공하고 소비하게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비즈노 성공캠프. 비즈노 성공캠프는 비즈니스 노하우를 학습하고 적용하고 실천해서 성공해 나가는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성공을 실천해 나가는 스토리를 체험하고 소비하는 거죠. 우유 배달을 하다가 풀무원을 만들어서 연매출 이조 원대 기업을 이룬 풀무원. 내가 먹을 만큼만 남기고 다른 사람과 나누면 이 세상에 아무도 굶주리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한 창업주 고 원경선 회장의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은 풀무원의 스토리를 가상 체험하고 소비하게 됩니다. 상품을 판매한다는 것은 이처럼 스토리를 판매하는 것입니다. 스토리가 없는 회사는 전설이 생기지 않습니다. 상품이 잘 팔리지 않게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부가가치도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의 회사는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상품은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까? 스토리로 판매를 하면 고객들의 반응이 일어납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시나요? 성공밥상 제백사 회차 스토리로 판매하면 반응을 보인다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드시면 황문진의 성공밥상을 주변의 친구분들과 함께 나누어 드시기 바랍니다. 밥은 혼자 먹는 것보다 친구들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성공밥상을 함께 나눌 친구분들을 성공캠프로 초대해 주시겠습니까? 친구분들과 함께 성공밥상을 함께 하시죠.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